절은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유대인 중심의 신앙관을 가지고 있던 베드로에게 하나님은 이방인 고넬료를 찾아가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그 전에 하나님은 기도하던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환상 속에 짐승을 잡아먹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을 잡아먹을 수 없다고 거절합니다. 거절한 베드로에게 하나님은 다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님은 이방인 고넬료의 집을 방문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곳에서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고 그 자리에서 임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신앙은 나의 신념과 나의 선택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는 것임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해서는 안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고 그 신념을 따라 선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의 신념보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선임을 가르쳐 주셨고 베드로는 자신의 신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는 신념과 신앙을 혼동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신앙인은 신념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신앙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앞에서 나의 신념, 나의 선택, 나의 판단을 내려놓는 삶을 의미합니다. 신념은 내가 중심이지만 신앙은 하나님이 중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선택하고 잘 내려놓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의 자리에서 신념보다는 신앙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